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추운 날씨 속에서도 우리 어린 친구들 다른 곳에 있지 않고 예배의 자리로 인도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오늘 발걸음 가운데 빈손으로 나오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예물도 드리오니 예물을 드릴 때 우리의 마음과 모든 삶도 다 드리게 하셔서 우리 진광전원교회 초등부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 안에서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친구들로 날마다 무럭무럭 성장해 나아가게 하여 주세요. 이 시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전하는 저에게도 말씀을 듣는 우리 친구들에게도 성령님 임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만 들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깊이 뿌리내리고 저 세상에 나아가서 말씀대로 살며 믿지 않는 친구들이 우리를 볼 때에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시구나, 나도 하나님을 믿고 싶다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삶으로 변화시켜 주세요. 끝까지 함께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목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삼위일체 하나님.
네, 삼위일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말씀 봅니다. 마태복음 18장 19절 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아멘. 5문의 질문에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한 분 외에 또 다른 하나님이 있습니까?
한 분이시니
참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6문입니다. 하나님의 신격에는 몇 위가 계십니까?
하나님의 신성에는 삼위가 계시는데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십니다. 이 삼위는 한 하나님이시며 본질도 같으시고
능력과 영광에 있어서 동일하십니다.
아멘. 지난 시간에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어요. 다른 건 다 기억 못해도 이것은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 영이시다. 어떤 분이시라고요? 하나님은 영이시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느낄 수가 없어요. 만질 수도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그림이나 만져지는 형상으로 만들면 혹은 그리면 될까요? 안 될까요? 그건 성경은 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존재와 지혜와 능력이 무한하시고 영원하시고 불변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래요. 오늘 살펴볼 내용은 기독교 신앙에서 가장 신비하고도 중요한 삼위일체 하나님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분이기 때문에 내 생각으로는 하나님을 이해할 수가 사실 없어요. 그런데도 왜 내가 삼위일체를 믿어야 하나? 그 이유는 성경이 삼위일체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은 가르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성경에 아무리 찾아봐도 삼위일체라는 말은 나오지가 않아요. 그런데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예배 중에 사도신경 고백하죠. 사도신경. 다 외우나요? 이 고백 가운데 나는 믿습니다 라는 고백이 총 3번 나옵니다. 나는 믿습니다라는 고백이 3번 나오는데 어떤 고백인가 여러분 기억날 거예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누가 믿는다고요? 내가. 나는 믿는다는 거예요. 천지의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다. 또 두 번째 고백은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누가 믿는다고요? 내가 누구를? 예수님을 믿는데요. 세 번째는 나는 성령을 믿으며 누가 믿는다고요? 누구를? 성령을. 자, 하나님은 한 분인데 우리가 사도신경을 잘 고백하다 보면은 하나님을 세 분처럼 고백을 합니다. 나는 아버지도 믿고 아들이신 예수님도 믿고 성령님도 믿는다. 세 번 고백을 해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분명히 한 분이십니다. 그런데 동시에 조금 어려운 말이지만 세 위격으로 존재하시기 때문에 이를 가리켜 삼위일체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을 해요. 하나님은 한 분인데 하나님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성부, 그리고 성자, 그리고 성령이라고 표현을 해요. 이 말은 하나님은 한 분인데 한 분에게 세 가지 이름을 붙였다는 뜻이 아니에요. 각기 다른 분들에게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다른 분들에게 이름을 붙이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잘못 해석해서 나타난 아주 나쁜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있는가? 목사님 여기 써놨죠? 다신론, 일신론, 군주론, 양주론. 목사님 이게 무슨 말이에요? 목사님 제발 어려워지지 마세요! 그런데 이걸 알고 있어야 돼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기 때문에. 자, 다신론이 뭔가 쉽게 말해서 하나님은 여러 분이다. 우리 하나님을 몇 분이라고 알고 있죠? 그런데 또 성부, 성자, 성령이 계시잖아요. 이거를 하나님은 한 분이 아니라 여러 분이구나라고 생각하는 아주 나쁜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을 다신론자라고 해요. 이단이라고 말하죠. 두 번째로 일신론이라는 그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일신론. 하나님은 한 분이죠. 이들이 주장해요. 하나님 한 분이 맞는데 성부 하나님만 인정을 하고 예수님과 성령님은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을 일신론자라고 해요. 그냥 여러분 흘려도 좋으니까 알고만 있어요. 자, 세 번째로 군주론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한 분인데 성부, 성자, 성령이 계시잖아요. 그런데 그 중에 성부가 제일 세다고 생각해요.
아버지가 파워가 제일 세고 아들과 성령은 열등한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군주론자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주 잘못된 사람들입니다. 네 번째, 지금 많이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바로 양태론자들인데, 자, 영화배우가 있습니다. 목사님 영화배우야. 근데 지금 회사 대기업 사장님 역할을 해야 돼. 그러면 정장을 멋있게 입고 정말 근사한 의자에 서류를 막 작성합니다. 그러다 갑자기 역할이 바뀌어서 파출부로 바뀌었어. 그러면 모자 쓰고 일복으로 바꿔야겠죠. 자, 똑같은 목사님인데 한 사람은 사장 역할을 해. 한 사람은 청소부 역할을 해. 또 택배도 가야겠네? 택배 복장으로 바꿉니다. 자, 한 사람인데 역할이 여러 개로 나뉘었죠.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하나님은 한 분인데 성부의 역할도 했다가 아들이신 예수님 역할도 했다가 또 성령의 역할도 하는, 그렇게 해석하는 사람들이 소위 양태론자라고 말을 해요. 구별된 세 위격에 구별된 하나님이라고 증거하는 구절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몇 가지만 소개해 볼게요. 요한복음 14장 16절 볼까요? 내가 아버지께 시작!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아멘. 여기서 내가라는 말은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는 누구를 말할까요? 예수님이 내가 나한테 구하겠으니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내가 그를, 다른 사람을 부르고 있는 거예요. 아버지와 아들은 구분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똑같은 한 분이 여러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또 한 군데 말씀 볼까요? 요한복음 17장 3절입니다. 시작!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네. 여기서 다시 한번 예수님이 말씀하시는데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또 예수님이 하나님을 따로 불러요. 예수님이 내가 라고 말하지 않고 예수님이 누군가를 지칭하죠. 그가라고 말합니다. 또 한 가지 말씀 보면 그가 보내신 자가 있대요. 하나님이 누구를 보냈다는 거예요? 이 땅에? 성탄절에 누가 태어났었죠? 네, 하나님이 아버지가 나를 이 땅에 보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직접 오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또 한 번 해봅니다. 시편 104편 30절 시작!
주의 영을 보내어 그들을 창조하사.
네, 자, 주의 영은 누구를 말할까요? 주의 영. 네, 성령님을 가리켜 뒤에 말씀이 중요해요. 주의 영은 딱 들어도 성령님을 알겠죠. 그런데 주의 영을 보내어 그들을 창조했다. 성령님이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아버지가 다 하신 게 아니라 아들도 창조주 하나님이고 성령 하나님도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이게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말을 하는 거예요. 아버지만 말을 하는 게 아니라. 마지막 한 군데 더 볼까요? 요한복음 15장 26절입니다. 아버지께로부터 시작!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아멘. 자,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요. 성령이라는 말이 드러나 있습니다. 근데 주님이 성령님을 또 따로 지칭을 해요. 내가 성령이다라고 말하지 않고 주님이 아버지께서 보내시는 진리의 성령, 그가 나를 증언한다고 말씀합니다. 무슨 말이 하고 싶냐? 하나님은 한 분이시지만, 맞아요. 한 분이신데 동시에 세 위격으로 존재하신대요. 여러분, 이게 이해가 되면 이상한 겁니다. 이거는 여러분 머리로 몸은 하나인데 머리가 세 개인가? 이렇게 이해하는 게 아니라 믿어야 돼요. 예배는 그래서 우리가 누구에게 예배를 드리는가? 막연하게 하나님께 예배 드리지 뭐가 아니라 삼위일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아, 성부 하나님, 우리가 안 보여요. 못 봐요. 천국 가야 보는데 모르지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 했을 때, 아, 나는 성부께도 예배를 드리고 예수님께도 예배를 드리고 성령께도 예배를 드리는구나. 하나님이 한 분이시지만 세 분으로 존재하신다. 그런데 왜 성부, 성자, 성령으로 나눌까요? 그냥 나누지 말고 한 분으로 쭉 가시지. 하시는 일 때문에 그래요. 자, 아버지는 어떤 역할을 가장 크게 하셨을까요? 응? 이 다음에 목사님이 될 것 같아요. 초등부에서 나온 힘든 대답입니다. 맞아요. 성부, 성자, 성령 모두가 세상을 창조하시지만 그 순서를 볼 때는 아버지가 창조하신 겁니다. 모든 일의 근원이 아버지예요. 그러면 아버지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무슨 일을 하셨을까요? 아버지가 창조를 담당하셨다면 아들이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어요. 왜 오셨죠? 누구를요? 나를 죄 가운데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성자 하나님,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사건이 곧 있을 성탄절이라는 거예요. 성령님은 어떤 일을 하실까요? 아버지도 알았어. 아들도 알았어. 성령님은 어떤 일을 하실까요? 아버지가 창조를 담당하셨대 아들이 내 죄를 없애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실 때 이 사실을 믿어지게 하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할 때 특정 어느 분에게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삼위일체 모두에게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는 거예요. 라는 말입니다. 세 가지만 정리할게요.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십니다. 이거는 변하지 않는 진리예요. 그런데 세 위격이 있다고 그랬죠. 성부, 성자, 성령. 왜 이렇게 구분을 하는가? 누가 세고 누가 약해서 구분하는 게 아니라 어떤 하시는 일의 역할에 따라 나눈 것 뿐이에요.
아버지도 하나님이시고 아들도 하나님이시고 성령도 성부와 성자와 동일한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으로 우리의 예배는 한 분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삼위로 존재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가장 건강한 적합한 예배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 기억나나요, 여러분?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이 말씀이 언제 하신 말씀인가? 주님께서 이 땅에서 약 33년 동안 사역을 다 마치시고 하늘로 올라가시기 직전에 하신 말씀이에요. 주님이 그 직전에 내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라고 말하지 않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정확하게 구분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삼위로 존재하신다는 주님이 직접 증명하신 거예요. 다가오는 성탄절이 어떤 날인가? 우리가 물론 많은 것들 준비하고 있지만 찬양도 준비하고 또 카드 섹션도 준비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삼위일체 하나님 가운데 제2위격이신 성자 하나님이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날이에요. 왜 오셨다고요? 여러분 대답한 것처럼 내 죄를 제거해 주시기 위해서. 이 죄가 제거되지 않으면 우리는 사탄 마귀와 동일하게 지옥에 풍덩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우리를 지켜보실 수가 없었어요. 이 땅에 오시지 않아도 되는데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이유는 하나, 너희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대로 두면 지옥으로 내달려갈 거기 때문에 주님께서 이 땅에 몸소 인간으로 오신 날이 다가오는 성탄절의 진짜 의미입니다. 자, 삼위일체 신비로운 내용이죠. 너무 어려워요. 목사님 말씀 준비하면서 이게 무슨 말이야? 그럴 때가 되게 많은데 어렵지만 성경이 분명히 가르치기 때문에 나의 모든 예배 또 내 모든 기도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받고 계신다. 이 사실만큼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다른 건 다 잊어버려도 영이신 하나님인데 하나님이 한 분이시지만 동시에 세 위격으로 존재하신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으로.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 앞에서 삼위일체적으로 이루어져 가는 거예요. 성경이 분명히 가르치기 때문에 내 모든 예배 또 기도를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받고 계심을 늘 생각하고 또 기억하고 믿는 우리 초등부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